한국인 J리거들이 지금 맹활약을 하고 있는데 김민태 선수가 제이원 통산 이백 경기 출장을 했고 콘사도레 삿포로의 박민규 선수가 일 호 도움을 풀백이죠. 기록을 했고 나고야 그램퍼스의 하창래는 중앙수비수인데 삼 호 골을 넣었답니다.
이제 김민태 선수부터 얘기를 하자면은 이제 김민태 선수가 지금 쇼난벨마레에서 주장을 달고 있는, 주장 완장을 차고 있는데 이제 지난번에 열렸던 그 산프레체와의 경기에서 출전하면서 제이원 리그 통산 이백 경기 출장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음.
이제 한국인 선수, 한국인 제이리거로 이제 이백 경기 출전을 달성한 선수는 이제 김진현, 정성룡, 황석호 이렇게 있는데 이제 김민태 선수까지 추가가 되면서 이제 제이원에서 이제 이백 경기 이상을 뛴 한국인 선수는 네 명이 됐습니다.
뭐 한국인 선수들이 일본으로 많이 간다지만 이백 경기 정도 가면은 잘 없구나.
그렇죠. 이제 오랫동안 뛰어, 매, 한 다섯 시즌? 그 정도 넘게는 뛰어야 되니까 기본적으로 이백 경기를 뛰려 그러면은.
음, 오- 진짜 오래 있긴 해야 되니.
그렇죠? 이제 김민태 선수는 이제 이천십오 년부터 J리그에서 뛰었습니다. 이제 베갈타 센다이, 콘사도레, 나고야, 가시마, 그리고 쇼난벨마레까지 이렇게 십 년 가까이 J리그에 있었습니다.
십 년.
대단하구만.
대단하네.
음.
이 정도면 이제 반대로 못 옮긴다.
그러니까,
거의 이제 일본에서 생활에 적응을 했, 익숙하니까 이제는.
그래요. 아무튼 잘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어린 박민규 선수도 공격 포인트 기록을 했습니다.
어? 이제 하창래 선수도 이제 삼 골을 넣었는데 이거는 영상을 가지, 이게 움자를 가져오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이 두 선수 공격 포인트 기록한 거는 움자를 갖고 왔습니다.
음? 위에가 나고야 하창래 코너킥 상황이고 아래가 박민규. 오버래핑을 빡세게 했구나.
진짜 빡세겠죠.
오. 야, 풀백이 저 정도면 진짜.
사실 하,
그러니까. 엄청 좋은데?
요새 이제 사이드백 같은 경우에는 오버래핑 능력도 정말 필수적인 능력이 됐으니까 이제 현대, 현대 축구에서
그리고 윗자리에서 좌우로 폴짝폴짝 거리는 게 하창래인데 열심히 했네.
응.
수비 떼어놓으려고 열심히 했네.
어떻게든, 어떻게든 득점해야 되니까.
아니, 하창래도 진짜 오랜만에 선발 뛴 경기도만,
예. 아, 그래?
음.
오, 어, 거의 두세 달 만에 선발 뛴 경기던데?
최근에 세 경기는 거의 다 벤치였으니까.
어.
뭐, 계속 벤치나 뭐, 그냥 시간 끌기용 뭐 오 분, 오 분 뛰고 일 분 뛰고 뭐 이런 경기밖에 없었는데, 엄청 오랜만에 선발 복귀해가지고 오 분 만에
하창래 선수가, 하창래 선수가 지금 세 골 기록했잖아요.
또, 또 약간 신기하고.
응.
팀 내에서 득점 오 위입니다.
어째, 어째서?
심지어 그 카스, 캐스퍼 융, 그 융크에 있거든요. 캐스퍼 융케르.
어.
얘가 공격수인데 얘랑 한 골 차이입니다.
오,
예?
그 융커, 융케르 그 우라에서 뛰었던 애 있잖아요. 그
그니까. 융커 원래 골 잘 넣는 애 아니었어?
어.
올해 지금 네 골입니다. 리그에서.
오?
그마저도 한 골이 페널티킥이어가지고
이 정도면 조,
사실상 지금
이 정도면 조르지랑 바꾸자고 해볼 만한 것 같은데?
그 득점 일 위가 지금 여섯 골이거든요.
뭐? 아, 그게 더 놀라운데?
그 나가이 켄스케가 지금 여섯 골 기록하고 있고 이나, 이나가키 쇼도 지금 여섯 골, 이렇게 지금 두 명이 지금 팀 내 득점 선두거든요.
<laughs> 시즌이 끝나가는데 <laughs> 여섯 골이요?
거긴 난리가 났구나.
놀랍겠지만 사실입니다.
아니, 나고야가 강등권 팀도 아니고.
않네.
근데 뭐, 팬들이 제일 쉽지 않겠지?
오, 그렇지, 그렇지 않을까요?
화이팅 오래오래 해줘용 도스 소식도
와,
어휴,
올려주고.
와, 감사합니다.
왜, 왜, 왜? 아니, 깜짝이야, 씨.
감사합니다.
아니,
첫 캐시 감사합니다.
아니, 총 맞은 소리를 내, 갑자기. 아니, 대현님 청개시 감사합니다. 오래오래.
아유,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은 정말 배부른 안주를 먹을 수 있겠는걸?
내 것도 줘.
그렇죠. 아이스크림 하나만.
네, 화이팅 오래오래 해줘요. 도스 소식도 올려주고 다음 방송에 올리겠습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네. 근데 오늘은 조금,
사간도스, 사간도스 좀 아쉽게 되었지만
예, 오늘은 조금 안 좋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장민규 선수가 내년에 군 복무로 인해서 K리그에 복귀한다는 루머가 돌고 있네요. 근데 이건 뭐 말이 루머지 갈 것 같은데?
근데 군대 생각하면은 지금 슬슬 복귀해야 될 타이밍이긴 해.
어쨌든,
그치. 가야 돼 이건.
그렇죠. 이제 구십구 년생이니까 슬슬 생각할 날, 나이죠, 이제.
그래도 J리그 와가지고 백오십 경, 오십오 경기 리그 이렇게 뛰었더라고.
아, 그래도, 야, 그래도 그, 장민규 선수가 이제 그 프로 데뷔를 J리그에서 한 거잖아요.
많이 뛰었네?
음.
보통 이제 많은 선수들이 J리그를 갔지, J리그로 갔지만은 그 프로 첫 팀을 적응 문제나 뭐 아니면 뭐 밀려가지고 성공을 못하고 나오는 선수들도 상당수인데 장민규 선수는 그래도 진짜 크게 성공하지 않았나, J리그 출신 중에서는.
그치. 제이투에서도 이제 백이십 경기 정도 나오다가 삼십이었나? 백사십 경기 정도 J리그 투에서 나왔는데, 그리고 제이원에서 나와서도 올라와서도 그렇게 클래스가 밀리는 모습도 안 보여줬고 오히려 안정적이었고, 그리고 지금 수원 삼성 팬에게서도 러브콜을 받을 정도다.
확실히 장민규는 뭐 이제 길어봤자 일 년밖에 못 쓰더라도 정말 충분히 매력적인 카드가 아닌가.
그치.
음,
충분히 매력적인 카드라고 생각하고, 사실 뭐 포항에서 긁어도 한번 재밌을, 재밌겠다라는 생각은 하는데 포항은 뭐 어린애들 있으니까.
울산 와라.
울산이면 진짜로 괜찮은 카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슬슬 우리도 이제 내년부터는 아마 세대 교체 빡세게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어진 이제 울산이 삼십 대 넘는 선수들이 상당수가 있으니까 더군다나 이제 울산도 이제 수비만 그런 게 아니라 공격에서도 좀 리빌딩 해야 되는 선수들도 몇몇 보이고.
그리고 우리가 어, 울산이 <clears throat> 장민규한테 김영권급의 뭐 그런 걸 원하는 것도 아니잖아. 빌드업을.
그렇지.
그러면은 제이원에서도 괜찮았고 충분히 긁어볼 만한 것 같아.
음.
아무튼 뭐 아쉽지만
접촉은 했을, 뭐 미리 했을 것 같은데 어느 팀에 갈지 궁금하긴 하네.
음, 아쉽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지. 돌아올 때만 마치다에서 한 번 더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드네.